이천이십오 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십만원 초반대 레고. 레고 닌자고 칠만 천팔백이십일 콜의 타이탄 드래곤 로봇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수많은 리뷰에서 이 드래곤 로봇의 뛰어난 디자인과 디테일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조립하는 데 사 오 시간 정도 소요되며 아이들이 즐겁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보장됩니다. 완성된 로봇은 크기와 무게 모두 만족스러워 진열용으로도 손색이 없죠. 팔과 다리, 머리가 자유롭게 움직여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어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조립 후 성취감을 느낀 아이들은 또 다른 레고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효과도 있답니다. 물론 부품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지만 이는 아이들이 더욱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안전하고 튼튼한 레고 정품으로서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만 십이 세 이상의 어린이라면 꼭 소장해야 할 이 매력적인 타이탄 드래곤 로봇을 추천드립니다. 레고 마인크래프트 아동용 이만 천이백육십삼 황무지의 폐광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오백삼십팔 개의 조각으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이 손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잘 정리된 패키지로 제공됩니다. 난이도가 적당하여 팔 세 이상의 어린이들이 혼자서도 재미있게 조립할 수 있죠. 다양한 캐릭터와 함께 탐험을 즐길 수 있는 구조물은 아이들에게 무한한 놀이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구리, 금, 레드스톤 등 여러 광물을 채굴하며 적들과 싸우는 스토리가 흥미진진하게 펼쳐지죠. 특히 폭탄 장치로 긴장감 넘치는 액션을 추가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또한 완성된 레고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가족과 함께 스토리텔링하며 놀기에도 적합합니다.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품질에 감동받았으며 레고를 통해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울 수 있다는 점에서 모두가 만족하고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팬이라면 이 레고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닌자고 레고 닌자 팀 콤보 전투 차량 칠만 천팔백이십은 어린이들에게 꿈과 상상력을 선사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오백칠십육 피스의 풍부한 조각수로 아이들은 다양한 형태의 전투 차량을 조립하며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립 난이도가 적절하여 부모와 함께 즐기며 소중한 추억을 쌓기에 최적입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이 다른 레고 시리즈에 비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미니 피규어와 액세서리로 더욱 흥미로운 놀이를 제공한다고 극찬합니다. 특히 닌자고 시리즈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인기 아이템으로 생일 선물이나 특별한 날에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직관적인 조립 설명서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 부모님과 자녀 간의 소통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쿠팡에서 신속하게 배송되니 기다림 없이 바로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닌자고 레고 닌자 팀 콤보 전투 차량 칠만 천팔백이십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닌 아이들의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훌륭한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